이들은 한때 팬들의 영웅이었습니다. 화려한 기록, 열광적인 환호, 그리고 수많은 어린 팬들의 롤모델. 하지만 오늘 우리는 그들이 숨기고 싶었던 사생활의 민낯을 마주합니다. 야구의 전설에서 인간 실격까지. 왜 그들은 돌이킬 수 없는 선택을 했을까? 그리고 리그는 무엇을 잃었는가? 더 이상 미화는 없습니다. 리얼한 진실, 지금 시작합니다. 위치 십, 최경철. 그는 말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침묵은 리그 전체를 향한 질문이 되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봄, 삼성 라이온즈의 베테랑 포수 최경철은 도핑 테스트에서 양성 반응을 받습니다. 검출된 약물은 스타노졸, 경기력 향상 목적의 금지 스테로이드였습니다. 많은 팬들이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그저 조용한 역할자였기 때문입니다. 큰 스타도 아니었고 과도한 주목도 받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조용한 선수가 복용한 약물은 리그의 윤리적 경계를 무너뜨리는 사건으로 이어졌습니다. 케이비오는 그에게 정규 시즌 절반에 해당하는 칠십이 경기 출장 정지를 내립니다. 단순한 수치 이상의 의미였습니다. 이는 과거 어느 도핑 징계보다 강력한 조치였고 카다의 개입 이후 처음으로 기준이 바뀐 사건이었기 때문입니다. 삼성 라이온즈 구단도 책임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선수 관리 소홀로 일천만 원의 제재금을 부과받았습니다. 이 사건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약물 그 자체가 아닙니다. 최경철은 변명도 해명도 남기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조용히 야구를 떠났습니다. 하지만 그가 남긴 질문은 리그의 시스템과 윤리, 그리고 신뢰에 대한 근본적 성찰을 요구합니다. 선수의 신체와 정신은 누가 책임져야 하는가? 도핑 방지는 단속만으로 충분한가? 교육과 문화는 과연 제 역할을 하고 있는가? 이 사건은 케이비오가 단순한 규정 위반을 넘어 스스로를 돌아보게 만든 계기였습니다. 그의 기록은 잊힐 수 있습니다. 하지만 리그에 남긴 물음표는 오랫동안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리그의 정체성은 무엇으로 지켜져야 할까요? 위치 구 김상현. 이천구 년 김상현은 리그 최고의 타자였습니다. 서른여섯 개의 홈런, 구십칠 개의 타점, 그 해의 엠브이피. 그의 이름은 팬들의 외침 속에서 빛났고 그는 그 기대에 부응하는 스타였습니다. 하지만 단 한순간의 선택이 그 모든 것을 무너뜨렸습니다. 이천십육 년 전북 익산. 그는 자신의 차량 안에서 공공장소에서 용납될 수 없는 행동을 합니다. 지나가던 여성이 이를 신고했고 그는 경찰에 불구속 입건됩니다. 범죄 자체보다 더 충격적인 것은 공인으로서의 도덕성이 완전히 무너졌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케이티 위즈는 빠르게 결단합니다. 그를 임의탈퇴 처리하며 사실상 리그 복귀를 차단했습니다.
구단은 말했습니다. 팬들 앞에 더 이상 이 선수를 내세울 수 없다. 그가 뛰어난 실력을 갖췄다는 건 더 이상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문제는 품격이었습니다. 프로 선수로서 그리고 사회적 인물로서 지켜야 할 기준. 케이비오는 조용했지만 단호했습니다. 그리고 김상현은 다시는 돌아올 수 없었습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 질문하게 됩니다. 선수는 단순한 운동선수일까요? 아니면 수많은 어린 팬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브랜드의 얼굴일까요? 김상현은 많은 기록을 세웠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기록은 단 하나의 행위로 지워졌습니다. 그가 남긴 것은 야구장이 아닌 사회적 기억 속에서 추락한 엠브이피로 남는 것입니다. 당신은 어떻게 기억하십니까? 실력은 용서를 보장할 수 있을까요? 위치 팔. 오재원. 그는 리더였습니다. 두산 베어스의 중심 내야수이자 주장, 세 번의 우승을 함께한 선수단의 상징 같은 존재였습니다. 하지만 그 권위는 후배들을 짓누르는 힘으로 바뀌었고 결국 그는 팀과 리그, 그리고 팬들의 신뢰를 잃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재원은 경찰에 구속됩니다. 금지 약물 복용 혐의, 그것만으로도 충격이었습니다. 하지만 사건은 단순한 약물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오재원은 후배들에게 수면제를 대신 처방받게 했습니다. 그 수량은 수천 정. 그는 팔을 찢어버리겠다, 죽여버린다는 위협으로 후배들을 강요했고 이 과정에 열세 명의 선수들이 연루됐습니다. 그 중에는 팀 코치도 있었습니다. 이것은 도핑이 아니라 권력의 남용과 시스템의 붕괴였습니다. 두산은 해당 선수들을 자진 신고했고 오재원은 기소되며 사실상 야구계를 떠났습니다. 그의 몰락은 단지 개인의 타락이 아닙니다. 팀 내 위계 문화, 선배의 부당한 지시를 거부할 수 없는 분위기, 그리고 이를 감시하지 못한 구단의 책임. 리그는 이 사건을 통해 단순히 경기력만 관리해서는 안 되는 시대임을 깨달았습니다. 윤리, 정신 건강, 문화. 이제 리그가 다뤄야 할 문제는 훨씬 복잡하고 사람 중심적입니다. 당신에게 묻습니다. 리더란 무엇입니까? 선배란 어떤 존재여야 할까요? 오재원은 그릇된 방식으로 그 질문에 가장 강력한 경고를 남기고 떠났습니다. 위치 칠. 강정호. 강정호. 그는 케이비오 역사상 가장 눈부신 타자 중 한 명이었습니다. 케이비오 최초로 메이저리그에 직행한 내야수. 이천십오 년 그는 피츠버그 파이리츠의 중심 타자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성공은 한국 야구의 자존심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자존심은 본인의 손으로 무너졌습니다. 음주운전, 그리고 또 한 번, 다시 또 한 번 이천구 년 첫 적발, 이천십일 년 두 번째, 그리고 이천십육 년 서울에서 음주 상태로 운전하다 사고를 내고 도주. 그는 징역 팔 개월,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습니다. 그리고 그 판결은 그의 메이저리그 커리어를 끝냈습니다. 취업 비자 취소, 피츠버그 구단 방출. 이천십구 년의 짧은 복귀는 실패로 끝났습니다. 이천이십 년 그는 케이비오 복귀를 시도합니다. 하지만 돌아온 건 팬들의 분노였습니다. 케이비오는 그에게 일 년 출장 정지와 사회봉사를 명령했지만 리그는 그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강정호는 그라운드 위에서 모든 걸 증명했지만 그라운드 밖에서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음주운전은 실수가 아닙니다. 반복은 의지의 붕괴입니다. 의지 없는 재능은 스스로를 무너뜨립니다. 그의 몰락은 리그의 새로운 규칙을 만들었고 젊은 선수들에게 혹독한 교훈을 남겼습니다. 행동은 성적보다 먼저다. 그가 남긴 마지막 메시지입니다. 당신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스타는 과연 몇 번의 실수를 용서받을 수 있을까요? 위치 샥스 안지만 그는 말없이 던졌습니다. 삼성 라이온즈의 믿음직한 불펜 투수, 우승의 순간마다 마운드에서 중심을 잡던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그 이름은 야구가 아닌 전혀 다른 사건으로 뉴스에 등장합니다. 안지만 그는 불법 도박 사이트에 자금을 제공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단순히 도박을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도박 조직의 운영 자금을 직접 지원한 인물이었습니다. 지인에게 건넨 돈은 일억 육천오백만 원. 그 돈은 불법 도박 사이트를 개설하고 운영하는 데 쓰였습니다. 검찰은 그에게 징역 팔 개월, 집행유예 이 년을 구형했고 법원은 이를 그대로 받아들였습니다. 케이비오는 즉시 출장 정지를 결정하고 삼성은 계약을 해지하며 그를 리그에서 방출합니다. 이 사건은 왜 특별했을까요? 선수가 단순한 도박 참여자가 아닌 불법 시스템의 금융 지원자였기 때문입니다. 리그는 충격에 빠졌고 이 사건은 케이비오 최초의 자금책 퇴출 사례로 기록됩니다. 도박은 단순한 개인의 취미가 아닙니다. 도박 자금은 결국 리그의 공정성을 위협하고 팬들의 신뢰를 붕괴시키는 무기가 됩니다. 안지만은 그 무기에 자신의 이름과 자산을 내줬습니다. 케이비오는 이후 금융윤리교육과 도박 위험 예방교육을 대폭 강화했습니다. 그러나 질문은 남습니다. 선수는 왜, 그리고 어떻게 그런 길을 선택했는가? 리그는 이 위험을 미리 감지하지 못했는가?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재능은 명예를 가져다 줍니다. 그러나 그 명예는 어떻게 지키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안지만은 지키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다시는 돌아올 수 없습니다. 위치 오, 오승환 and 임창용.
도박의 유혹, 전설의 균열. 그들은 자존심이었습니다. 국가대표 마무리 투수 오승환, 그리고 케이비오 최다 세이브를 노리던 임창용. 두 사람 모두 국내를 넘어 일본과 미국 무대까지 넘나든 리그에 살아있는 역사였습니다. 그러나 이천십오 년 그들은 뜻밖의 장소에서 다시 주목받게 됩니다. 마카오. 이곳에서 그들은 불법 도박에 연루됩니다. 해외 카지노 도박. 한국법에 따르면 해외 도박도 불법입니다. 검찰은 두 사람에게 벌금 천만 원의 약식 명령을 청구합니다. 법원은 이를 그대로 받아들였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단순한 벌금이 아니었습니다. 국가대표라는 상징성, 그리고 리그의 간판 스타라는 무게 때문이었습니다. 케이비오는 두 선수에게 시즌 오십 퍼센트 출장 정지라는 중징계를 내립니다. 특히 오승환은 당시 일본 한신 타이거스 소속이었음에도 케이비오는 복귀 시 징계를 선고하며 도의적 책임을 물었습니다. 리그는 말했습니다. 소속 리그를 떠났더라도 케이비오 출신 선수로서의 책임은 사라지지 않는다고. 이후 오승환은 메이저리그 진출의 제약을 받았고 임창용은 삼성에서 방출되며 조용히 커리어를 마무리했습니다. 두 사람은 영원히 사라지지 않을 이름이지만 그 이름 옆에는 항상 도박이라는 단어가 따라붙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스타도 예외가 될 수 없는가? 명성과 실력이 모든 것을 덮을 수 있는가? 케이비오는 이 사건 이후 더는 침묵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리그는 선언합니다. 위대한 선수라 할지라도 기준을 어기면 그 명성은 무의미하다고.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는 그들을 기억할 때 무엇을 먼저 떠올려야 할까요? 성과일까요? 아니면 책임일까요? 위치 사. 이천십육 년 대규모 승부 조작. 경기의 진실은 조작될 수 있는가? 그날의 볼넷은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그날의 실점도 실력이 아니었습니다. 이천십육 년 케이비오 리그는 역사상 가장 광범위한 승부 조작 스캔들에 직면합니다. 출발은 경찰의 포렌식 수사였습니다. 한 브로커의 휴대폰에서 수상한 메시지들이 발견됐고 그 흔적은 리그를 뒤흔드는 진실로 이어졌습니다. 이태양, 유창식, 이성민, 문우람. 이름이 하나씩 공개될 때마다 팬들의 충격은 커져만 갔습니다. 그들은 브로커로부터 수백만 원에서 수천만 원을 받고 경기 초반 고의 볼넷이나 실점을 연출했습니다. 그중 문우람은 브로커와 선수들을 연결하는 중개인 역할까지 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부정행위가 아니었습니다. 스포츠의 본질, 예측 불가능성과 공정성 자체를 무너뜨린 범죄였습니다.
케이비오는 즉각 대응합니다. 이태양과 문우람에게 영구 제명 조치를 내렸고 엔씨 다이노스는 이태양과 계약을 해지하며 사과문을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충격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문우람은 이후 검찰 수사가 강압적이었다고 주장하며 자신의 결백을 호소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스타 선수들의 이름을 언급하며 추가 연루 의혹을 폭로했습니다. 팬들은 혼란에 빠졌고 케이비오는 긴급 대응에 나섰습니다. 이 사건은 리그에 남겨진 숙제를 드러냈습니다. 리그의 신뢰는 얼마나 쉽게 무너질 수 있는가? 그리고 그 신뢰를 되찾기 위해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는가? 케이비오는 클린 베이스볼 센터를 설립하며 시스템 정비에 나섰지만 팬들의 불신은 쉽게 회복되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경기에서 승리보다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스코어보드 위 숫자보다 경기장의 진정성이 더 무거운 가치가 아닐까요? 위치 삼, 이천십이 년 박현준, 김성현. 승부 조작의 시작, 신뢰가 무너진 첫날. 이천십이 년 케이비오는 사상 처음으로 공식적인 승부 조작 사건을 마주합니다. 주인공은 엘지 트윈스의 두 투수, 박현준과 김성현. 그들은 브로커로부터 금전을 받고 경기 일 회 초 고의 볼넷을 내주는 조작 행위를 연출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실력 저하가 아니었습니다. 정확히 계산된 스팟 픽싱, 경기의 특정 시점을 조작하는 방식이었습니다. 경찰 수사 결과 그들의 혐의는 명확했고 법원은 집행유예를 선고합니다. 그러나 케이비오는 훨씬 더 강하게 반응합니다. 두 선수 모두에게 영구 제명을 결정합니다. 케이비오 역사상 첫 번째 승부조작 사형 선고. 리그는 선언합니다. 경기의 진실성을 훼손한 자는 다시 돌아올 수 없다. 엘지 트윈스 구단도 즉각 두 선수와 계약을 해지하며 내부 정화 조치에 나섰습니다. 이 사건은 이후 모든 승부 조작의 기준선이 되었습니다. 이후 수많은 스캔들 속에서 팬들은 외쳤습니다. 이천십이 년처럼 강력하게 처벌하라. 하지만 이 사건이 더 깊은 상처를 남긴 이유는 신뢰라는 감정 때문이었습니다. 야구는 기록의 스포츠입니다. 그러나 그 기록이 조작될 수 있다는 의심이 생긴 순간 어떤 홈런도 세이브도 더는 깨끗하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이천십이 년 케이비오는 신뢰의 문을 처음으로 잃었습니다. 그리고 그 문은 아직 완전히 닫히지 않았습니다. 당신에게 묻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믿고 경기를 지켜보아야 할까요? 공은 둥글지만 팬들의 믿음은 단단합니다. 그 믿음을 무너뜨린 대가는 리그 전체가 치러야 했습니다. 위치 D 서준원, 그는 기대의 중심이었습니다. 부산고 출신 롯데 자이언츠의 일 차 지명 투수.
빠른 볼과 공격적인 투구로 팀의 미래라 불렸습니다. 하지만 그 미래는 단 한 번의 잘못된 선택으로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서준원은 미성년자를 상대로 부적절한 메시지를 보낸 혐의로 정식 기소됩니다. 아동 청소년 보호법 위반, 사회적으로 가장 민감하고 중대한 사안이었습니다. 수사는 빠르게 진행됐고 법원은 그에게 구단은 판결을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롯데 자이언츠는 그를 즉시 방출합니다. 케이비오는 이어 무기 실격이라는 가장 강력한 징계를 내렸습니다. 그는 리그에서 영구히 퇴출됐습니다. 이 사건이 남긴 충격은 그의 나이 때문도 지명 순위 때문도 아닙니다. 사회에서 가장 약한 존재를 대상으로 한 용납할 수 없는 행동, 그리고 프로 선수로서의 최소한의 윤리조차 지키지 못했다는 사실입니다. 케이비오는 선언합니다. 리그에는 넘어서는 안 될 선이 있다고. 그리고 서준원은 그 선을 넘은 대가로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질문이 생깁니다. 재능은 면죄부가 될 수 있을까요? 그라운드에서의 성과가 사회적 책임을 대신할 수 있을까요? 리그는 명확히 답합니다. 절대 아니다. 서준원의 이름은 이제 미래를 잃은 유망주의 사례가 아니라 디지털 시대의 윤리를 잊은 선수의 경고로 남았습니다. 위치 일. 이호성. 그는 전설이었습니다. 해태 타이거즈의 중심 타자, 한국 시리즈 사 회 우승, 수차례 골든글러브 수상, 천구백구십 년대 케이비오에 살아있는 신화였습니다. 그러나 이천팔 년 그 이름은 더 이상 영광의 상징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함께 사라진 내연녀와 세 아이들. 언론은 긴 침묵 끝에 충격적인 보도를 내보냅니다. 이호성은 거액의 빚에 시달리고 있었고 특히 내연녀에게 진 빚이 두 사람의 관계를 급속히 악화시켰습니다. 씨씨티비에는 큰 가방을 들고 아파트를 드나드는 그의 모습이 찍혀 있었고 한 달 후 그 가방 속에서 실종된 네 명의 생명이 발견됩니다. 그리고 도주 중이던 그는 한강에서 숨진 채 발견됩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범죄가 아니었습니다. 국민이 사랑했던 스포츠 스타가 은퇴 후 사회에서 얼마나 쉽게 고립될 수 있는가, 심리적, 재정적 압박이 얼마나 큰 비극을 초래할 수 있는가. 이호성의 몰락은 리그 전체에 충격을 안겼고 사회적 비극으로 기록됩니다. 케이비오는 이후 은퇴 선수의 심리 지원과 경력 전환 프로그램을 고민하게 되지만 너무 늦은 대응이었습니다. 그의 유서는 가족에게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뿐이었습니다. 그리고 끝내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그가 남긴 기록보다 그가 무너뜨린 신뢰가 더 오래 기억될 것입니다. 질문합니다. 명성과 영광은 영원할까요? 아니면 단 한순간의 선택으로 모든 것을 잃을 수 있는 것일까요? 이호성은 정점에서 추락한 레전드의 이름으로 남았습니다. 그리고 스포츠가 더 이상 경기만으로 완성되지 않는 시대가 왔음을 경고했습니다. 화려했던 그라운드는 사라지고 남은 건 차가운 질문 하나. 성공이란 무엇이며 신뢰는 얼마나 무거운가? 오늘 이야기, 당신은 어떻게 기억하겠습니까? 다음 영상에서는 더 충격적인 이름과 더 깊은 진실을 마주하게 될 겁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당신의 야구 기억을 지킬 준비 되셨습니까? 진짜 이야기는 지금부터입니다.